26강 3번입니다. 이거는 뭐 피아제의 균형 상태 이론을 나타내는 글이에요. 피아제의 균형 상태 이론. 어떤 이 사람은 뭐 사고의 scheme, 사고의 실제 변화는 평행의 과정, 즉 균형을 찾는 행위를 통해 일어난다라는 말이에요. 좀 말이 좀 어려웠을 겁니다. 해석해 볼게요. According to 피아제, 피아제에 따르면 organizing 조직하는 것, assimilating 동화하는 것, 그리고 accommodating 내가 그걸 수용하는 것은 can be viewed 보여질 수 있습니다. As a kind of complex balancing act. 이건 빈칸 날 수 있어요. 뭐로 보여줄 수 있대? 복잡한 균형을 잡는 행동의 종류로서 여겨질 수 있죠. 어떤 복잡한 균형을 잡는 행동은 바로 뭐 하는 거래요? 우리가 뭔가를 조직하고 동화하고 그리고 수용하는 거래요. 자, 계속 가보자. In his theory, 그의 이론에서 the actual changes in thinking, 사고에서의 생각에서의 실제 변화는 take place 발생합니다. 그래서 실제 변화가 주어, take place가 동사죠. 발생합니다. Through the process of equilibration. 뭐래? 평형의 과정을 통해서 사고의 실제 변화가 발생한대요. 평형의 과정을 통해서. 이건 평형에 대한 설명이야. The act of searching for a balance. 균형을 위한 균형을 찾는 것에 대한 행동이죠. 피아제는 가정했습니다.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test adequacy 적절성을요. 이 적절성을 단어로 adequacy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Relevance, relevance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요. Relevance. 이런 적절성 그들의 사고 과정의 적절성을 끊임없이 테스트한다고 가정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죠? 그 균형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 그들의 사고 과정의 적절성을 끊임없이 테스트한다고 가정했습니다. 자, 간단히 말해서, briefly 간단히 말해서 문장 삽입 주의하세요. The process of equilibration 평형의 과정은 works like this 이것처럼 작동하죠. 즉, 만약에 우리가 apply 적용한다면 특정한 사고의 틀을 어떤 이벤트나 사고 상황에 적용을 한다면 그리고 그 사고의 틀이 그때 딱 작동을 한다면 그렇다면 이때는 평형이 존재하는 거죠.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가 나올 거야. 그러나 만약에 그 scheme이 scheme 받아주죠. 그래서 the scheme 썼지? A scheme. 그래서 삽입 잘 봐주세요. 그래서 a가 붙어서 처음 나오고 이거 the scheme이죠. 그 사고의 틀이 does not produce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뭐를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이때는 비평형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불편해지는 거죠.
이것은 이것도 앞문장을 받아준 거죠. 이것도 문장 삽입 주의하세요. 이건 삽입 나오는 지문 없네요. 이것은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해요. 아, 동기를 부여한데 어휘주의. 계속해서 찾아보라는 것을요. 해결책을 찾아보라는 것을요. 뭘 통해서? 동기를 통해서. 동기화를 통해서 그리고 수용을 통해서 어떤 해결책을 계속해서 찾도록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죠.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은 changes 바뀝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계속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문장 삽입 나와주시고요. Ahead 어휘 주의하세요. Of course, 물론 the level of disequilibrium 비평형의 수준은 must be 어떻게 해야 돼? Must be just right 올바르거나 혹은 최적 상태여야 되는 거야. 즉 너무나 적거나 혹은 우리가 관심이 없다면, 변화하는 것에 관심이 없다면 또는 너무나 많거나. 아, 이상하네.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너무나 적으면 우리는 변화하는 거에 관심이 없어질 거야. 또한 너무나 많으면, 그 비평이 너무나 많으면 우리는 아마 낙담을 하거나 걱정을 하거나 혹은 변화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어저께서 뭐야? 올바르거나 혹은 최적 상태가 돼야 된다. 이것도 너무나 많으면 안 된다 이런 거겠죠. 이것도 왠지 빈칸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피아제 균형 상태 이론이에요. 자, 이거를 굳이 적자면 이렇게 할게요. 이걸로 해야겠다. 사고는 changes 바뀝니다. With the act of finding balance, 균형을 잡는 행동과 함께 사고는 바뀐다. 이렇게 하세요.